단어를 삼천 개도 못 외웠는데 문법 먼저 공부하는 게 말이 돼? 아니야. 단어만 외우면 뭐해? 문장에서 연결이 안 되면 의미가 없잖아.
어느 쪽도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쟁에서 총알 없이 싸울 수 없듯이 단어 없이 문장을 만들기는 어렵죠. 다행히 베트남어를 공부할 때 우리에게는 유리한 장점이 여럿 있습니다. 첫째, 문법적 변화가 적습니다. 베트남어는 굴절어가 아닙니다. 즉 명사의 성이나 격이 없고 동사도 시제 변화가 없습니다. 제가 오십이 넘어 공부하려다 좌절한 프랑스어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프랑스어의 동사의 경우 간다라는 동사의 표현 한 가지에도 주어가 달라짐에 따라 기본적인 변화만 여섯 가지입니다. 내가 가거나 그가 가거나 당신들이 갈 때 다 다른 동사를 씁니다. 하지만 베트남어는 주어가 변해도 어떤 사람이 가도 간다라는 동사는 변하지 않고 đi 한 가지입니다. 또 프랑스어의 동사 변형은 시제에 따라 달라지는데 대표적인 주요 시제만 해도 일곱 가지 이상이 있습니다. 여기에 직설법, 조건법, 접속법, 명령법 등의 법에 따라서 또한 능동태, 수동태에 따라 변화합니다. 이것들을 보다가 베트남어 교재를 보니 갑자기 행복해집니다. 두 번째, 베트남어는 단어의 길이가 짧고 발음이 직관적입니다. 대부분의 단어들이 한 음절이나 두 음절로 구성되어 짧은 편입니다. 단어가 짧기 때문에 기억하기가 더 쉽고 도전 의욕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한자와 프랑스어의 영향으로 베트남어에는 우리가 익숙하게 들어본 단어들이 많습니다. 이는 베트남이 오랫동안 중국의 영향을 받았고 프랑스 식민지 시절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자에서 온 단어와 프랑스어에서 온 단어들이 많습니다. 그럼 베트남 단어의 기원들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일상적인 단어들은 주로 오스트로아시아어에서 유래하였으며 음식, 농업은 태국 크메르몽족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둘째, 학문, 행정, 정치 용어는 중국 문화 교류로 인하여 한월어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전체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베트남은 기원전 백십일 년부터 구백삼십팔 년까지 무려 천사십구 년 동안 중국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한나라부터 당나라 시대까지의 지배는 여러모로 베트남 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고 이로 인해서 베트남이 한자문화권으로 편입됐기 때문입니다. 이후에도 독립된 왕조들이 들어섰으나 중국과의 교류는 끊임없이 지속되었습니다. 천년 동안 중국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동남아시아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동아시아권과 더 가까운 문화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지배에서 벗어난 후 베트남 왕조 시절에는 자국어를 기록할 필요성이 증가하여 독자적인 문자 체계를 썼다고 합니다. 엄밀히 말해 베트남만의 독자 문자는 아니고 한자의 확장형에 가까운 쭈놈이라는 문자 체계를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식민지 시기로 인한 프랑스어 차용어도 많습니다.
프랑스는 천팔백오십팔 년 다낭을 공격하며 베트남에 개입하기 시작했고 천팔백팔십칠 년에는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를 포함한 프랑스령 인도차이나 연방을 형성하여 베트남을 완전한 식민지로 편입시켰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디엔비엔푸 전투 패배 후 그해 시월 남북 베트남에서 군대를 전면 철수시킬 때까지 많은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언어에서도 행정, 법률, 교육, 과학기술 분야에서 프랑스어 어휘가 다수 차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자 표기법을 도입하여 전통적인 한자 기반의 쯔놈 대신 프랑스 선교사들이 개발한 꾸오긍으가 공식 문자로 채택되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시간이 나는 대로 베트남어들 중에서 일상어, 한어어, 프랑스어 단어들을 정리해 쇼츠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독학으로 베트남어를 처음 접하며 만드는 부족한 영상에 많은 가르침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